저는 코로나십구 백신을 들고 싶어요. 코로나십구 백신은 어쨌든 우리가 그 코로나십구 사태를 종식시켜줄 희망을 갖게 하잖아요. 우리 전 국민이 빨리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아서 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이 저를 화나게 합니다. 어, 코로나십구 백신의 부작용은 약사인 저조차도 굉장히 화가 나게 하고요. 또 하나는 그 느린 접종 속도가 그 전 국민이 이 코로나십구를 빨리 종식시킬 시기가 늦어진다는 게 굉장히 화나게 됩니다. 제가 저를 칭찬해 보질 잘 않아서, 근데 남들이 저를 칭찬하는 말들이 요새 있더라고요. 말솜씨가 좀 여백이 있어서 상대를 화나게 하지 않고 그다음 편안하게 해주는, 그래서 굉장히 적을 만들지 않는 그런 장점을 가졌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네요. 정말 큰 실수를 했습니다. 제가 의정활동으로 바쁘다 보니까 약국 직원들의 월급을 넣어주는 걸 실수했습니다. 제가 하루 늦게 주었습니다. 그래서 약국 식구들 다 직원들이 사표 낼까 봐 지금 엄청 떨고 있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하니 정말 체력이 부족합니다. 요새 그게 너무 아쉽고요. 또 하나는 기억력, 이 기억력이 자꾸 나빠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보완하려고 메모를 하는 습관이 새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기억력에 의존했을 때보다 오히려 또 메모를 하다 보니까 또 미처 챙기지 못했던 거를 챙기는 더 꼼꼼함이 생겨서 꼭 아쉬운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요즘 가장 고마운 사람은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남편을 꼽고 싶습니다. 삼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저에게 너무 외조를 잘해주고 있습니다. 특히 요새 제가 약사로서 또 의원으로서 또 하나는 제가 대학원생으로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어, 남편의 외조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죠. 요즘 아주 정말 절실하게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
작은 소원이 있습니다. 가정적으로 할머니가 되고 싶어요. 또 정치적으로는 우리 국민의힘, 우리 당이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받게 되는 것. 그것이 저의 소원이고 저 또 개인적으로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그 신인 도의원으로서 정치에 입문을 했는데요. 중견 정치인으로 거듭나서 우리 도민들에게 더 봉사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. 그것이 저의 작지만 정말 바라는 큰 소원입니다.